전화부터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수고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김현구 전문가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방금 어느 종목에 궁금해 전화 주셨나요?
AP시스템
어, AP시스템 사셨어요? 매수가는요?
삼만 칠천 원, 이십 퍼센트.
삼만 칠천 원. 아, 좀 밀렸네요. 그죠? 그래, 가격대가, 예.
그, 저, 조금 수익이 났다가 다시 쭉 내려와 버립니다.
예, 쭉 내려와 버리죠. 주식이라는 게 <laughs> 수익이 났다가 떨어져요. 그죠?
<laughs> 예.
떨어질 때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종목이 올라갈 수 있을까라는 어, 그런 부분들이 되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죠? 좀 쉬었다 가서 여기는 어, 비중이 지금 음, 이십 퍼센트인가요?
예. 예.
예, 십 퍼센트 정도 더 살 수 있어요?
예, 예.
좀 사고 좀 들고 가는 게 어떨까요?
어, 나는, 그, 저, 이걸 매도를 하고, 뭐, 한진칼이나 이걸 바꿔 탈걸.
예. 예. 아니, 아니, 하지 마세요. <laughs> 하지 마세요.
<laughs> 예, 예,
하지 마요. 왜 그러냐면, 아, 지금 팔면, 어, 이 종목이 잘 가니까 팔고 이 종목 사고 싶잖아요. 그죠?
네.
근데 이거 팔면 이거 올라가고 저거 떨어져요.
어, 예.
어, 왜 그러냐면 이거 반등 구간이라 지금 팔 필요 없어요. 조금 십 퍼센트 정도 늘려서 한 사만 원까지 들고 가는 건 어떨까요?
예. 사, 아, 목표가 사만 원이요?
네, 사만 원까지 가져가세요.
예, 예.
어, 그래서 이 빠른 매매를 좋아하세요? 아니면 좀 끌고 가는 매매를 좋아하세요? 빠른 매매가 좋죠. 빨리 사면 빨리빨리 수익 나고 싶죠? 에, 그거 안 돼요.
예.
<laughs> 아, 그거 안 돼요.
예.
<laughs> 옛날에는 그렇게 됐었는데 지금은 그렇게 안 돼요. 왜 그러냐면 옛날에는 정말 오늘, 오늘 팔고 내일 사면 내일 빨리 올라가는 게 있어서 그냥 빨리빨리 이렇게 매수매도를 하면 되거든요.
예.
이거를 뭐라 그러냐면 단타 매매라고 하잖아요.
예. 음.
예, 단타 이제 안 돼요, 우리나라는. 어, 이제 안 돼요. 이렇게 꼭 머릿속에 기억하고 조금 이게 투기보다는 투자 쪽으로 바뀌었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래서 쭉 끌고 가는 그 전략을 세우지 않으면 손해, 손해 나요. 왜 그러면 이 종목도 수익 났다가 떨어졌잖아요.
예.
왜 그럴까요? 조정을 줬다 가는 거예요. 이렇게 개인들 힘들게 만들어서 어, 뭐 기관이나 외국인들은 그 물량을 받아서 다시 끌고 올라가요. 그러니까 엉덩이를 무겁게 아까도 얘기했듯이 나는 빨리빨리 수익을 낼 거야 라는 건 없어요.
예.
그러니까 천천히 시간과 때를 기다려 수익을 낼 거라 생각하고요. 쌌을 때는 좀 더 사서 끌고 가는 전략, 이게 맞아요. 아셨죠? 사만 원까지 홀딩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감기 조심하시고요.
예.
네, 전화 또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느, 오늘 어느 종목이 궁금해서 전화를 주셨을까요?
네, 안랩이요.
안랩을 사셨어요?
근데 요즘에 잘 그거 하는 거 아닌 것 같아서.
매수가는요? 예, 네, 매수가는 얼마세요?
육만 팔천 원에 삼십 퍼센트요.
야, 꼭 꽤 되신 것 같은데요? 그죠?
네?
꽤 되셨어요? 매수하신 뒤? 오래되셨죠?
아니요. 오만 팔천 원, 오만 팔천 원.
오만 팔천 원. 잘못 얘기하셨죠?
네.
아, 깜짝 놀랐네요.
<laughs>
<laughs> 육만 팔천 원이길래 야, 너무 많이 고생하셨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오만 팔천 원이니까 다행이네요.
어허허. 어, 예, 예, 예.
어, 이거 보안 때문에 사신 거잖아요. 그죠?
예, 예.
맞죠? 이렇게 옛날에는 뭐 정치 테마로 묶여서 많이 움직였던 종목 중에 하나예요. 그죠? 다 기억하시겠지만. 그죠?
네네.
아, 보안 관련주 어, 이렇게 가상화폐 쪽에 보안 쪽, 그럼 가상화폐 거래소에 대한 보안 이슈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매수하신 것 같은데요. 어, 안랩 같은 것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테마보다는 이 회사의 본질적인 부분들을 본다면 어, 괜찮은 종목이다라고 생각하는데 좀 탄력적인 거를 원하시면 이 종목보다는 다른 종목들, 코탁 좀 가벼운 것들 있잖아요.
네네.
어, 그쪽이 좀 빨리 움직여요. 뭐 라온시큐어, 뭐, 뭐 이런 종목들, 한국정보인증 이런 종목들이 최근에 많이 움직였거든요. 그죠?
네.
근데 이건 좀 무거워요. 그래서 좀, 좀 어, 시간을 주고 가야 되는 종목이라 바로바로 시그널이 안 나와요.
네.
그죠? 예.
좀 중장기로 들고 가고 싶어서 실은 샀는데요.
예. 나쁘진 않아요. 좋아요. 그냥 팔지 마세요. 그냥 쭉 끌고 가는 중장기로 갖고 가실 거면 쭉 끌고 가는 거 어떨까요?
예. 예, 예, 그러려고요.
그냥 끌고 가세요. <laughs> 왜 그러냐면 이건 뭐냐면 날바닥이라고 흔히들 얘기하거든요. 이 바닥 중에 원바닥, 투바닥, 쓰리바닥, 날바닥 있고 뭐 브이반등도 있고 막 되게 많아요.
예, 예.
기술적들이 용어들이 되게 많은데 이 종목은 떨어지는 것보다는 바닥을 너무 많이 잡았어요. 그래서 위쪽으로 더 많이 있으니까 좀 중장기적으로 이 회사의 본질에 대한 부분들을 생각하신다면 더 끌고 가도 돼요. 그냥 끌고 가세요.
일 차 목표가는 얼마 정도 잡으면 돼요?
일 차는 육만 원 <laughs> 넘어가야 돼요.
네?
육만 원. 아, 육만 원 넘어가야 돼요.
육만 원.
육만 원 넘어가면 위로 열려 있거든요. 그래서 육만 원 정도 돼야 이, 이 종목은 한 번 더 시세를 낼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일 차 목표가를 육만 원 잡고 가져가시는 게 좋아요. 그 육만 원 넘어가면 더 홀딩.
아,
그죠? 육만 원에서 계속 뭐
음, 얼마나 홀딩을 하면 될까요?
좀 들고 가시면 되죠. 그 육만 원이 아직 안 온 상태로 육만 원이 되면 전화 한번 다시 주세요.
아, 네네, 감사합니다.
예, 그때까지 홀딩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김현구 전문가입니다.
아이고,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어느 종목에 궁금해 전화 주셨어요?
네. 대화제약이요.
매수가는요?
삼만 삼천오백 원이요.
또 따라가셨네. 그죠? 비중은?
아이고, 그럼 삼십 퍼센트요.
비중. 어, 왜 따라가셨을까? 그죠? 밑에서 샀으면 좋았을 건데. 그죠?
글쎄 말입니다. <laughs>
어, 나도 모르게 그냥 이게 손이 엔터를 딱 쳐주셨죠? 후룩 올라가니까, <laughs> 그죠?
아유, <laughs>
그리고 좀 마음고생하시고, 그죠?
그렇게 말입니다. <laughs>
그렇죠. 이게 주식 하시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그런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두려우세요?
네.
안 두려우세요?
어, 두렵지요.
아, 안 샀으면 안 두려웠을 건데, 그죠?
그래 말입니다.
<laughs> 그죠?
<laughs>
이 얘기를 왜 한 거냐면 어, 어쨌든 샀으니까요.
네.
제가 이 종목을 올라가고 사, 올라가려고 산 거잖아요.
네.
근데 내가 이거 알면 두려울까요? 안 두려울까요? 안 두려울 거예요, 아마. 근데 내가 모르고 있으면 좀 두려워요. 그죠?
네.
맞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공부 열심히 하셔서 어, 두려우지 않는, 어, 저라면 요 자리에서 좀 더 사요.
아, 지금요?
<laughs> 지금 또 사요. 한 십 퍼센트 정도 늘릴 거예요.
아, 아,
저라면. 근데 어, 우리 시청자님은 지금 두렵기만 하잖아요. 그죠? 이렇게 많이 떨어져가지고.
네.
그죠?
<laughs>
아우, 나는 좀 높은 가격에 샀는데 이거 계속 떨어져. 아우, 이렇게 더 빠지니까.
예, 아니, 자꾸 더, 더 빠지지 않을까?
어, 어, 저는 예, 빠지는 것보다 <laughs> 위쪽으로 올라갈 확률이 되게 커요.
그래서 두려운 거죠. 그래요?
그럼요.
아유,
예. 다행인 거죠?
아유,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laughs> 예, 이거 괜찮아요. 좋아요. 어, 대화제약 좀 갖고 있어야 돼.
그래요?
예, 왜 그러냐면 어, 이 제약주들 중에서 많이 못 올라간 이게 후발주잖아요. 다른 제약주는 되게 많이 올라갔잖아요. 그리고 최근에 얘가 이 종목이 좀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네.
그죠?
그래요? 아,
예, 최근에 바닥에서 이만 원부터 시작해서 지금 삼만 원까지 와 있잖아요. 이 종목은 좀 더 들고 가셔서 어, 매수가가 삼만 삼천오백 원이잖아요.
네. 네.
삼만 오천 원까지 홀딩하시면 돼요.
네. 아, 그래요?
네, 팔지 마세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어, 왜 그러냐, 왜 두려워하지 말까요?
그래.
이렇게 보면 이 주식가가 빠졌잖아요.
네.
그럼 이 거래량을 보세요. 이렇게. 거래량이 줄었죠.
아, 그래요?
어, 주식에서 가장 중요한 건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거래량과 추세예요. 이 거래량의 모든 비밀이 다 숨어 있어요.
예. <laughs>
아, 그렇죠? <laughs> 거래량이 이렇게, 예, 이 종목은 시세가 빠지면서 거래가 죽고 거래가 없어요.
아유,
그러니까 훅 밀린 거예요, 살짝. 근데 다시 꺾어서 올라가요.
네, 예,
그래서 삼만 오천 원까지 buy and holding해서 삼만 오천 원면 파세요.
예.
이거 되게 변동성이 빠른 종목이잖아요.
아, 예, 예, 예.
한번 올라갈 때 쭉 올라가고 쭉 떨어지잖아요. 예, 그러니까 삼만 오천 원까지 딱 보고 그냥, 예, 매도하시고 수익 챙기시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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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때까지 홀딩 의견 드릴게요.
아, 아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마음이 편해졌어요.
마음 편해졌어요?
고맙습니다. 네네.
다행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